모모티비 큐.
어이, 어휴, 눈가에 주름 봐.
엄마, 내 방에서 뭐해?
어, 잘 갔다 왔니?
어, 봉사활동 다녀왔더니 덥네. 근데 거울 보고 뭐 하는 거야, 엄마?
어, 그냥 거울 보니까 나도 많이 늙은 것 같아서.
엄마! 엄마 원래 뚱뚱하고 늙었어. 새삼스럽긴.
뭐야? 흠, 나도 왕년엔.
아, 벌써 퇴근 시간이네.
오, 우와, 완전 미인.
저기, 어딜 봐? 빨리 와!
아, 그게 아니고.
아, 드디어 집이다. 아, 하루 종일 고리타분한 회사 생활하느라 혼났네. 오늘은 아주 화끈하게 스트레스를 풀러가야겠어. 자, 음, 내 얌전한 치마 속에 쉬폰 치마가 숨어있는 걸 아무도 몰랐겠지? 자, 신발도 예쁜 샌들로, 가방도 핸드백으로. 자, 이제 준비 끝났고 고고장으로 출발! 자, 춤 실력 한번 발휘해볼까? 야호! Go go go! 랄라라!
우와, 엄청난 미인을 발견했다. 비켜봐.
어?
유유유유!
저기, 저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저요? 우슬라라고 해요.
내가 이렇게 누구 아빠를 만났다 이거야.
짜잔! 천구백팔십오 년 barbie Day to Night. 오늘은 천구백팔십오 년, 그러니까 요즘 바비의 할머니 뻘 되는 인형을 가져왔어요. 여러분의 엄마나 이모는 이 바비를 가지고 놀았을지도 모르죠. <laughs> 와, 뭔가 느낌이 우아하달까? 좀 고풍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면서 요즘 바비랑은 또 다른 분위기네요. 빨리 뜯어봅시다. 아, 뜯으면, 뜯으면 안 될 것 같아.
인형, 서류 가방, 그리고 모자. 이건 핸드백. 그 다음에 샌들 들어있네요. 뒷굽이 뾰족해서 여성스러워요. 그리고 들어있는 게, 아, 이건 거치대예요. 우와, 거치대도 뭔가 달라요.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이렇게 세우라는 건가? 오잉? 쓰네요. <laughs> 그냥 꽂았는데 좀 불안정하긴 하지만 서집니다. 이게 바로 요즘 바비의 할머니 뻘 천구백팔십오 년 바비예요. 오, 진짜 좀 옛날스럽긴 하죠? 옷이라던가 얼굴 생김새도 지금 바비랑은 조금 달라요. 그리고 몸매가 굉장히 글래머네요. <laughs> 신발도 어, 이런 거 처음 봐요. 진짜 이쁜 하이힐이에요. 그리고 옷이 참 <laughs> 이 풍성한 마이 옛날 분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아마 얘는 은행원인가 봐요. 손에 계산기가 들려있어요. 근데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저 모모한테도 비슷한 인형이 있어요. 해외에 구매했었던 건데 닥터바비 인형이에요. 이것도 옛날 인형이었나? 이 입 모양도 똑같고 심지어 팔 모양도 똑같죠? 그리고 둘 다 반지 꼈고요. <laughs> 아무래도 우리 닥터바비도 천구백팔십오 년 그쯤 바비 인형인가봐요. 자, 낮에는 이런 요조숙녀지만 밤에는 변신이 가능하대요. 이렇게 마이를 벗기고 이 치마도 벗기고 스카프는 뒤로 돌리고 아까 그 치마를 뒤집으면 뒤집으면 시폰 치마가 돼요. 우와, 반전! 이거를 입혀주면 보세요! 우와, 진짜 완전 이쁘다. 밤에는 뮤를 신겨줄게요.
Yeah! Woohoo!
오, 낮과 밤이 완전히 다르죠? 자, 모모가 가진 요즘 바비와 비교를 해볼게요. 음, 천구백팔십오 년 바비, 그리고 예솔이랑 제니는 요즘 바비예요. 요즘 바비가 전체적으로 세련되긴 했는데 옛날 바비도 얼굴은 뒤지지 않고 이쁘죠? 그리고 어깨가 더 넓네요, 옛날 바비가. <laughs> 아, 신기하고 재밌다. 여러분이 보긴 어때요? 오늘 영상에서 우슬라의 과거 모습은 참 예쁘고 우아했죠? 아마 여러분의 엄마도 과거에는 더욱 멋지고 아름다웠겠죠? 오늘은 저 모모에게 여러분의 엄마나 아빠는 젊었을 때 어떤 분이었는지 자랑해주세요. 궁금하네요. 나는 악플러다 일 편에서 예솔이가 악플을 달게 된 이유는 밤하늘 은하수님이 자기보다 잘나서 질투하고 미워서 엘사를 괴롭고 힘들게 만들어주려고 예솔이가 그런 거예요. 예솔아, 아무리 엘사가 밉고 질투가 난다고 해도 그렇게 악플로 엘사에게 상처 주면 안 돼! 라고. 우와, 예솔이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성지현님은 예솔이가 욕심이 너무 심했다. 아무리 스타가 되고 싶어도 정정당당해야지. 예솔이는 엘사가 부럽기도 하고 스타가 되고 싶어서 거짓말을 했어요. 라고 해주셨네요. 맞아요.
아, 그리고 순수한 열 살 소울이님이 난 악플 단 적 없는데 왜 찔리지? 내 이름이 예솔임 하셨는데 어머나. 아, 미안해요 소울이님. 저 모모는 예솔이라는 이름이 너무 이쁘고 좋아서 주인공한테 쓴 거예요. 이건 그냥 설정상의 이름일 뿐이니까 이 세상의 모든 예솔이님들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